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하루의 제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장면은 건축회의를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와서 이제 뭐 일정표 같은 걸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저희 관계된 건설회사 사장님과 그리고 설계사 사장님, 그리고 저희 직원들, 본부장님, 저 이렇게 모여서 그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정해야 할 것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회의 끝나고 이제 오늘은 현장을 한번 다 돌려고 하는데, 나가기 전에 건강식품 저는 잘 챙겨 먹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본부장님은 잘 챙겨 먹는 게 조금 약하신데 제가 그래서 늘 챙겨드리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현장에 이제 출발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본부장님이랑 저희 직원이랑 그리고 이제 영상 찍는 저희 직원 이렇게 4명이서 나가는데, 이날 엄청 더웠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laughs> 제가 좀 사무실 안에 시원하게 있다가 이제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건축 현장을 그리고 이제 지어져 있는 건물들을 볼 때는 제가 이제 물론 늘 신경 써서 보지만 또 어떤 때는 빼먹은 것도 있고 하다 보니 가서 또 생각나는 게 있으면 추가하고 또 바꾸기도 하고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하나 빼먹은 게 있는지 내지는 개선해야 될 게 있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민원이 있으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현장인데요. 여기는 이제 다 지어져서 그리고 마무리까지 끝났는데 조금 이런저런 부분을 신경 쓰고 싶은 부분이 있고 최근에 좀 손본 데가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또 보러 왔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원래 다른 색으로 실내를 했었는데 그게 건물과 어울리지 않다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좀 다른 그 건물 외벽 색깔과 어울리는 색깔로 랩핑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맨 위층에 이렇게 잔디를 좀 깔아서 뭐 좀 야외 공간으로 건물을 쓰는 분들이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부분을 확인을 하러 오늘 왔었습니다. 그리고 요 겉부분도 이렇게 랩핑을 해서 지금은 이전보다 훨씬 더 건물 외벽과, 그러니까 통일성을 저는 상당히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뭐냐면 건물 겉과 그리고 내부와 그리고 이제 공용 부분 이런 부분까지가 어느 정도 통일성이 있어야 이게 뭔지는 몰라도 내가 가보면 뭐 이렇게 센스 있는 것 같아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는 게, 어느 부분 부분마다 다 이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통일감을 주고 나서 포인트를 주는 게 훨씬 더 센스, 디자인 아니면 세련됐다 이런 걸 느끼게 하는 거죠. 네, 방금은 두 번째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이 두 번째 현장은 앞집과 옆집 이런 데서 민원이 많아서 그 민원 부분을 해결하면서 그 해당 집들의 어떤 손을 봐주고 있는 그 부분이라서 한번 또 살펴봤네요. 이런 것들이 사실 다 비용이 들어가고 비용을 정하기 전에는 또 긴 서로의 협상 기간이 있죠.
이 건물은 골조가 끝나고 이제 내외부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러니까 늘 설계를 하고 건물을 지어보면 어느 정도 감이 있단 말이에요. 설계를 하고 나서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지, 그리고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하는데, 사실 그게 매번 해서 감은 있지만 가서 확인하는 거랑 또 조금씩 차이가 나거든요. 네, 여기는 지금 원래는 얘기했던 부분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부분이 생각나서 그 부분을 지금 수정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빠지면 내가 처음에 구상한 대로 지었는데 뭔가 좀 안 맞는 부분 내지는 이거는 내 초의 의도와 달랐던 부분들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중간중간 가서 보고 맞다 틀리다 내지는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를 판단하고 그거에 맞게 수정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건물 같은 경우는 지하 층고가 아주 아주 잘 나왔어요. 그래서 임대를 놓기에 저는 아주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현장 소장님이 저희랑 건물을 벌써 한 5개를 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건물도 하고 있고, 보시기에는 현장 소장님이 좀 말라서 이렇게 좀 파워풀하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이분이 건물을 진행함에 있어서는 공사는 아주 노련하게 파워풀하게 진행하고, 그리고 민원을 아주 좀 적극적으로 잘 해결하는 그런 소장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걸 원하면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맞추려고 하시는 그런 소장님이라서 지금까지도 계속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현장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현장은 이제 리모델링을 했어요, 건물을. 그래서 이전이랑은 비교 안 되게 너무너무 이쁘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건물이 마무리가 됐는데 또 추가할 것들이 있는지 디테일한 부분을 한번 또 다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전에 정했던 거 있지만 이번에 또 하나씩, 지금 방금 이 가리킨 요 뚜껑 같은 경우에도 저게 지저분해서 저는 새 거로 바꾸고 싶더라고요. 건물을 만져 놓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쌈박하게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래야 얘가 전체적인 느낌이 통일되는 거지. 그렇지 않고 어디는 좀 깨끗한데 어디는 좀 그렇지 않다. 그러면 그거는 저는 별로예요. 그리고 지금 저 버튼 같은 것도 좀 보양을 해서 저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워서, 만약에 저게 다 지어놓고도 좀 기스가 있고 하면은 좀 갈아서 새 거로 교체해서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 부분인데 저 밑에 배관이 있는데 저 배관 부분이 계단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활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차라리 사람이라도 걸터 앉을 수 있게 저기를 더 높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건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건물 옥상 부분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등나무 같은 것과 그리고 이제 의자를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앉을 수 있게 하면 훨씬 더 건물 쓰는 사람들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추가로 공사를 현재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또 다른 곳인데 이제 뭐 지하를 뚜껑 덮기 직전인 그런 현장인데요. 지금 이 현장 소장님도 저랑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공사인데 인상이 좋으신 것처럼 보이지만 이분이 아주 또 깐깐할 때 깐깐하신 분이거든요. 처음에 만났을 때 그 깐깐한 이미지가 좋아서 이분이랑 하게 됐는데 역시나 건물도 깐깐한 스타일로 진행을 하시고 건물을 짓고 뭐 민원 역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저랑 제가 추구하는 거를 잘 해주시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현장을 이제 가는데요. 다음 현장 가다 보니까 저는 이제 지나가다가 건물이 괜찮다, 한번 봐야 된다 이런 거는 늘 내려서 보거든요. 그 디자인을 보고 구조를 보기도 하고 위치 보는 건 뭐 당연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활용해야 될 게 있나? 벤치마킹 해야 될 거 있나? 하면서 뭐 가다가도 늘 차를 세우고 이렇게 내려서 한번 보고 또 다음으로 이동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현장에 왔는데요. 이 현장은 제가 좀 애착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모든 현장에 다 애착이 있는데 요거는 외관을 참 여러 번 수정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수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주 아주 예쁜 건물로 만들려고, 물론 모든 건물 그렇게 신경을 쓰지만 이렇게 또 여기처럼 여러 번 외관을 수정하는 경우는 참 드물거든요. 그래서 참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골조가 끝나고 여기도 이제 내외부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제가 들어가고 있는 곳은 옥탑, 그러니까 맨 위층이 복층으로 쓰게 되는 공간. 근데 아직 계단은 안 만들어져서 앞으로 이제 계단이 만들어질 그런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 건물 옥상에서 밖을 보니까 남산타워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참 뭐 전망도 좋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고, 건물이라는 게 이 건물이 이제 층당 면적들이 좀 잘 나오기도 했고 구조가 뭐 사무실 쓰기나 아니면 뭐 상업 공간으로 쓰기에도 넉넉한 크기가 나와서 여기 임대가 잘 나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지하의 층고가 상당히 높거든요. 5.6m였나요? 제가 지금 정확히는 기억 안 나는데 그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들어오는 세입자가 한 층을, 지하층을 뭐 두 개 층으로 별도로 내부 공사를 해서 써도 충분히 나올 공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입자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구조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엄지를 하고 있죠. 네, 이날 엄청 더웠어요. 그래서 보는 동안 계속 땀도 나고, 그래서 중간에 잠깐 쉬면서 오늘 같이 현장을 도는 직원들이랑 빙수를 먹는 장면인데요. 제가 이 빙수 가게를 사실 다닌 지가 한 10년 넘었을 거예요. 예전부터 가끔 가끔 갔었는데 오늘도 가서 빙수 먹고 또 다음 현장으로 갑니다.
네, 이번 현장은 저희 본부장님이 더위를 엄청 타시거든요. 그래서 잘 안 나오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laughs> 나오시라고 했고, 네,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건물의 모양, 외관뿐만 아니라 내관도 물론 신경 쓰지만 외관에 좀 더 신경을 쓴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건물을 만든다고 하면 건물마다 신경을 쓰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어떤 것들은 뭐 층고, 어떤 것들은 뭐 외벽, 어떤 것들은 구조, 아니면 어떤 것들은 뭐 인테리어 부분, 이렇게 신경을 쓰는데, 여기는 이 블럭에서도 눈에 띄는 디자인으로 진행해야겠다고 생각해서 건물 외관 모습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이날 지하가 막 그렇게 밝지 않았는데도 내려가 보는 거는, 한 번 왔으면 맨 바닥부터 맨 위까지 가봐야지, 뭐 다음 뭐 어두우니까 다음에 보지 뭐 이런 거는 저는 없이 뭐 어찌됐건 전체를 다 구석구석 살펴보는 게 제 성격이고, 그래야 디테일한 부분을 챙길 수도 있고, 내지는 바꿔야 될 부분 아니면 챙겨야 될 부분들을 더 상세하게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 건물의 sunken 부분, 그러니까 지하인데도 외부랑 터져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환기도 되고 저 부분을 예를 들어서 테라스처럼 지하에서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아직 골조가 다 안 올라가서 지금 다음 층 골조 공사를 하기 전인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가서 한번 또 공간 크기나 이런 것들을 규모나 이런 것들을 가늠하기 위해서 한번 올라가 봤고, 이제 현장 인부들 중에 한 분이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니까 이게 무슨 방송이냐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현장에 왔습니다. 이 마지막 현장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현장 중에 규모가 제일 커요. 그래서 신경도 많이 쓰이죠. 특히나 여기는 주변에 민원이 지금 여러 곳에서 있어요. 그래서 그 민원을 저랑 그리고 이제 저희 건설사 대표님이랑 그래서 대응을 하고 있고, 이게 뭐 민원은 늘 이제 금액적인 부분, 뭐 돈을 얼마를 달라 이렇게 귀결이 되게 되는데, 여기도 지금 그렇게 얘기가 서로 오고 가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원하는 대로는 다 들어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서로 실갱이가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잘 해결하려고 저희도 노력을 부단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하 2층, 뭐 지하 1층 이런 것들을 보고 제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아직은 뭐 완전히 골조가 끝난 것도 아니고 내부가 아직 뭐가 아니더라도 지금 볼 수 있는 건 구조기 때문에 구조가 맞다 틀리다, 우리가 요 부분 신경 써야 된다 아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도면을 보면서 체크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도면을 보니까 제가 착각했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잘 진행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위로 올라가 보니까 한 층마다의 크기 그리고 뭐 향 이런 부분도 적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층별 임대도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전체 통임대도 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지금 방금 보인 저 노란색 저 사다리 같은 게 이 자재 같은 것들을 공사 현장 안으로 옮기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같은 데 새로 짓는 데를 보면 멀리서 보면 막 사다리 같은 게 막 있잖아요. 그게 이제 자재들을 옮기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저희 직원들 중에 몇 명이 이번 달에 생일이어서 또 케이크를 사러 갔는데요. 특히나 저희 회원분들 중에 이제 신청을 저희를 통해서 건물을 신청을 하신 분이 파리바게뜨 쿠폰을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어떻게 타이밍이 딱 맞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빵도 사고 그리고 케이크도 사서 직원들이랑 먹으려고 지금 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현장을 다 돌고 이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사무실에 돌아왔더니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맛있게 케이크를 먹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번 달 생일자 중에 저희 본부장님이 또 음력 생일이 <laughs> 이번 달이라고 하셔서 또 같이 생일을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대표로 초를 부셨습니다. 지금 저희 회원분 중에 한 분이 또 의사분이신데 이런 선물을 또 보내주셨더라고요. 비타민C 챙겨 먹으시라고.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희가 또 직원들이랑 다 나눠서 먹었고요. 다 돌고 나서 이제 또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어요. 네, 오늘 그래서 저의 하루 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오전에 건축회의하고 그리고 밥 먹고 그리고 이후에 현장 다 돌고 그리고 와서 또 유튜브 찍는 것까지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 일상이 물론 오늘같이 이렇게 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상담만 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예를 들어서 다른 것들 하는 시간이 또 있고 하지만 오늘 같은 날이 이제 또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루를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또 궁금하시다면 제가 다른 날 어떻게 보내는지도 이렇게 한번 영상을 남겨서 제가 설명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